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관람객들에게 오늘 한마디 좀 부탁드릴까요?
아, 오늘 이렇게 저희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계신 분들 진짜 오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팬들이 어, 팬 여러 팬들이 마, 어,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일단은 저희 팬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한테 많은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한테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제 어, 나날이 항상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려고 많이 노력하니까 끝까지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곡 어떤 곡인지 짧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어, 저희 다음 곡은 힙합 곡인데요.
와우.
여기, 여기에서 이제 좀 뭔가 작은 축제 마냥 한번 다 같이 즐겨주실 수 있죠? 네, 일 센티미터의 자존심이라는 곡이고요.
와우.
네.
네, 그러면 일 센티미터의 자존심으로 마마무의 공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et's go.
레고.
여기 나보다 큰 사람 있어? 있으면 됐어.
너보다 내가 더 커.
너 백육십 우리 get it get it get it 딱 일 센티미터. 너는 소리 좀 위니 뭐 나라 얘기. 오케이. 베푸지만 키야 패션 장사 없지 small win. 너 좀 작니 센치 가지고 니들 이렇게 우리 쿨하게 좀 가자. 나만 일식이 아니 도상이 좀 커.
너와 나의 차이 일 그냥 받아들여 난 달라진 건 없어 인생.
그냥 받아들여. 뭐라카나.
Do you know what I'm saying? 아이고 우리 언니가 옷 입고 내기 앞에서 주름을 잡을까요? 이봐요 올라오려면 벌었는데 여기 높은 곳까지 거기 아래 공기는 어때? 많이 다 가지난 거기 뭐가 있죠?
그만 그만 그만해. 이럴 시간 있음 다른 거나 고민해.
오, 우리 피닉스 니야 따지? 내가 꺼내줄게 언니가 이 구역의 정신.
너보다 내가 더 커.
너 백육십
우리 깨레 깨레 깨레
딱 일 센티미터 차이.
반올림에 또 가요. 나보다 더 깔창을 깔아봐요. 소용없나요? 힐을 신어도 티가 나고 운동화를 신어도 티가 나. 그 손사각 도레미파. 차이 일 점 팔 누가 봐도 이건
절대 세상이 좀 커.
여기 안에 천재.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Yeah, yeah, fucking monster. 아주 그냥 물 만나셨어. 어허, 인정해. 여유 넘치는 게 자신이지 말래. 우월하지 말래. 지옥만이지 말래. 그래봤자도 돈이 맷돌 손잡이가 빠졌어. 맷돌 손잡이가 빠졌어. 지나가는 저 대오가 웃어. 지금 내 기분 그래. 어이구.
너보다 내가 더 커.
넌 백육십 저 크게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일 센티미터 차이. 모두 scream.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다 같이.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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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커.
잘 들어 서울 사람들. 소리 질러!
너보다 내가 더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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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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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커.
Yeah.